사진 하나 찍어드릴까요?
이거 켜라. 자, 가보자.
가시죠.
와. <laughs>
찌기네, 찌기네.
야, 잘 들리나?
잘 드립니다.
오.
아, 이거 안장 편하네, 바지.
제가 돈을 쓰는 이유가 있지.
뒤태가 아주 섹시하십니다.
아, 진짜.
어우, 잘 나가.
춥다.
저는 안 춥습니다.
거짓말하지 마라, 씨. 졸라 추운데?
저는 안 추워요.
왼쪽으로 지나가라. 와, 이 새끼 잽실하게 바지 안 벗고 간다, 이 새끼, 이거. 와. <laughs> 졸라 웃긴 새끼네, 이거. 성현아, 그렇게 팔을 쭉 펴고 타면은 상체가 팔목에 물이 많이 간대.
예. 이렇게 좀,
그렇지, 약간 그렇지.
편하네.
그립 잡는 것도, 그립 잡는 거 홍래쌤 알려준 것처럼. 왜?
아, 길을 몰라서.
지나가겠습니다.
Good times. Live in the moment, feel like summertime. Obsessive nature, not a world mine. The room is spinning, but I feel fine. Oh my, oh my.
야, 어디로 가노, 어디로 가노, 어디로 가노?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!
<laughs> 아! 아, 힘들어. 힘들어. 힘들어야죠. 어휴, 어휴.
이 새끼, 이 새끼, 같이 죽으려고, 이 새끼.
아. 오! 오씨. 오! 오씨. 오! 오씨. 괜찮으십니까? 아, 괜찮으세요? 형, 이거 빠졌어. 아하. 아.
어디가 빠진 거고?
이거 페달만 갈리고 괜찮은 것 같은데, 이게 빠졌어요. 와, 씨. 근데 당연히 안 까진 것 같은데요?
천만다행이다.
이거 페달만 다 갈았어요.
와, 이 배기.
그러니까, 여기.
아.
와, 씨. PPF 한 날.
다행이다, 다행이다, 다행이다. 가자. 미끄럽네.
그러니까.
아이씨. 내가 슬립의 주인공이 됐네.
<laughs> 전기 됩니까?
되는 것 같아. 잠깐만.
간에서 저 스테라이저 들릴까요?
변속이 안 되네.
어?
변속이 안 된다. 브레이크는 되는데.
아하.
영상 찍었지?
뭘 찔러요?
영상 찍었지?
아, 예, 영상 찍었어요.
<laughs> 유튜브 각이다, 씨발. 이몸 하나 날려서.
안 잘랐네.
어? 10시 반 안 되는가 보네.
10시 반이에요?
와, 딱 페달만 갈렸네.
그러니까요.
에이, 씨발.
아, 진짜 페달 다행입니다, 씨.
아, 씨발, 이게 휘어진 거야, 이거? 옷도 하나도 안 찢어졌다.
아, 진짜 천만다행이다. 아.
아프네. 이제 팔목이 아프네.
무섭다. 그럼 저 먼저 가 있겠습니다.